나사 빠진 토크쇼 나빠쇼.
Hello everyone, can you speak Korean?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진행되기 전에 과학자가 박사학위는 있나요?
네.
표절을 안 했냐 이거 얘기를.
그렇죠.
알 수가 없죠. 한번 돌려볼까요?
신을 만들겠다는 이유로 투자를 받다니.
아, 지금 그래서 반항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뭐 좋은 일 있으세요? <laughs> 왜 그러세요 오늘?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환자한테는 사실 이거 열고 이렇게 누르면 걔가
아니 열대 아프잖아.
뚫을 때 마취를 안 해요? 뚫을 때?
아, 열 때는 잘 모르겠고 일단 열고 난 다음에는
열대 머리 아픈데 지금 열대 모르겠구나 이런 폭력적인 말이 어딨어요.
저기 그냥 살짝 덮어놓기만 하고 다시 깨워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해요. 실제로 이렇게 딱 까가지고 거기다 전구
아우 딱 어떻게 이 영화 얘기 전개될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Hello everyone, can you speak Korean? <laughs> 한국어를 들으실 수 있는 모든 전 인류 외계 우주 존재 다 포함해서 저희 방송 보고 계신 거 알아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사 빠진 SF쇼 나빠쇼 저희 트랜센던스 가고 에피소드 두 번째 시간 마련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진행되기 전에 꼭 짚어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 새 과학자가 박사학위는 있나요?
네. 박사학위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박사라고 부르는 거 보니까.
그 혹시 그 논문 표절하지 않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까?
수료나.
지금 제 논문도 걱정이기 때문에 <laughs> 남의 논문 표절은 전 아직은.
논문 표절 이야기를 지금 트랜센던스의
아, 논문 아직 안 쓰셨어요?
아니, 그 논문은 계속 써야 되잖아요.
평생 쓰는 게
예,
졸업 논문은 쓰셨죠?
논문이죠.
아, 박사학위가
예.
아, 학위 논문이죠.
있으시고. 아니, 저는 학위를 받기 위해서.
논문은 한 몇 페이지 써요? 몇
네?
아니,
페이지, 몇 페이지 정도 써요 논문은?
논문이요?
예.
이게 실제로 이렇게 나와 있는 그 글자 수 뭐 이런 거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A4지로 뭐 한 열대 장, 20장 쓰면 그러니까 저널에 잡지에 게재하는 거는 그 정도 쓰고요.
네네.
학위 논문은 좀 상당히 두껍죠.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논문 궁금합니다.
그렇죠, 두껍죠.
가방끈이 짧어.
예. 아, 짧진 않은데.
예. 네.
예.
다양하죠. 가방이 다양하게 있어요.
그 레포트
논문 얘기는 여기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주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논문이 이제 표절을 안 했냐 이거 얘기를.
힘들어요, 논문 때문에.
그렇죠.
알 수가 없죠. 한번 돌려볼까요? 아, 얘네가 무슨 논문을 썼는지도 잘 몰라요, 사실.
네. 그 논문도 안 나오죠.
네.
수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아무튼 박사 셋의 투자 설명회 현장에서 우리는 이들의
네.
그쵸.
특성을 파악했죠.
네.
신을 만들겠다는 이유로 투자를 받다니 대단한데?
아니, 신을 만든다고 하진 않았죠.
예.
하지만 이제 누가 당신은 신을 만드는 거냐 하고라고 했을 때 인간은 늘 그래 왔잖아 라고 얘기를 하고 약간 분위기가 좀 이상했지만 술렁술렁 이렇게 했지만 잘 마무리를 하고 또 그리고 윌이 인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소녀 팬들이 많아요.
음.
그 맥스는 아, 나 언제 너 인기 한번 따라가냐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여기서 또 이제 어떤 그런 격차, 예? 차별.
윌이 이게 약간 머리 이렇게 돼서 딱 그 약간 뿔테 안경, 동그란 뿔테 안경을 쓰고 무심한 듯 이렇게 쓱 가는 그 모습이.
조니 뎁이잖아.
아,
조니
그러니까.
근데 영화상에서
뎁이잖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약간 존 레논 비슷한 게 있어요.
예.
그렇기도 해요.
네, 존 레논 비슷한 게 있어요.
예.
그 맥스는 배우 누구예요?
그 누구지?
예, 저는 잘 모르.
커스틴 던스트하고 나온 그 테니스 치는 영화.
예. 예, 거기서 남자 주인공이었어요?
그 남자 주인공.
윔블던이요?
아.
탈모가 좀 심해지기 직전에 촬영했던.
아.
탈모 배우군요.
예.
그러니까 조니 뎁이 그 따라 삼각이 안 된다니까요, 삼각이.
그러니까 원래 그 폴 그 친구가 주조연 전문 배우예요.
예.
딱 받쳐주는.
아.
이번 화에서는 정말 작가적 시점으로 계속 접근하십니다.
딱 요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요것만.
<laughs> 네, 내용 들어가 보죠.
예. 딱 요것만.
예.
네, 말씀하시죠.
그래서 근데 그 윌이 거기서 그 강연을 마치고 나오면서 누군가가 이제 총을 쏴요. 그래서 예.
윌한테요.
맞다, 존 노먼이네.
그러니까 괴한의 습격을 받아요. 그러니까 총을 쏴서 흔들어서 막 난리가 나서 병원을 옮기는데 아 다행히 총알이 스쳤다.
음,
다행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잘 집에 돌아오게 되죠.
일종의 종교전쟁이네요.
예. 아, 네.
신을 만들려고 하는 자를 방해하는 거다.
근데 그 알고 보니 이게 총을 쏜 사람들이 그런 집단들, 그러니까 인터넷 세상, 그리고 모든 걸 이렇게 인공지능을 반대하는 어떤 테러 집단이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리프트라고 하는.
보수적이신 분들은 그럴 수 있죠.
근데 이 영화에서는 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그 견제하는 집단으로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지하 조직 같은 느낌.
그 총알에 뭐가 묻어 있지 않았어요?
예.
네, 맞아요.
아, 맞죠.
방사능 물질이 묻어 있어서 얘가 이제 총알이 스치기만 했는데 애가 점점 점점 병이 약해지면서 이제 곧 죽을 날짜를 50일?
본질. 맞아, 맞아, 맞아. 서서히 죽어가지.
뭐 몇 달 정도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윌의 머리를 이제 그 인공지능 컴퓨터에다 옮기는 작업을 하는 거죠.
피폭된 거네요, 그러면?
그쵸? 예, 그 물질의 온 몸이 다 이미 끝난 거예요.
방사능에? 네, 어이구, 무섭다.
저는 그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그 러시아의 푸틴이
예,
네.
자신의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예.
네.
홍차에 방사성 물질을 넣어서 먹인답니다.
아,
그런 루머가 있어요.
그러면 어디서 조사하세요?
푸틴하고 누가
그냥 뭐 최근에 누가 방사능 오염으로 죽었다고.
그런 경우 많아요. 예.
그 푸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멋진 분입니다. 저는 푸틴 지지합니다.
<laughs>
지식까지. 뭐 여튼 뭐 네 알겠습니다.
아니, 이러지 않으면 그 차 마시러 오라고 그럴까봐. 위험한 사람이에요.
푸틴이 한국말 할 수도 있지.
그렇죠. 요새는 구글 번역기 돌리면 다 할 수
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있으니까.
어, 할 수도 있지.
네.
전 러시아 안 갈 거예요, 저는.
네.
그 추워서 가기 싫어요.
예.
네.
한번 갔다 왔는데, 아우.
러시아 비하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요, 안 맞아.
러시아 지금 발음을 인정해야죠.
취향이 안 맞아. 취향이 안 맞고, 제발, 나를 걸고 넘어지지 말고.
춥다고 싫어하고 말이야. 전 공산당이 싫어요. 러시아 얘기하니까 한 겁니다.
러시아가 공산당.
옛날에 소련 때. 넘어가죠. 죄송합니다. 저희 너무 오늘 삼천포로 빠지고 있습니다.
얘기
그래서
예.
집중해서. 예.
이제 얘가 총알이 스치고 근데 그 상황에서 윌은 이제 총알이 스친 정도로까지만 그때는 알고 있었는데 문제는 얘가 총알이 스친 그 시점에 그 전역에 있는 미국 전역에 있는 인공지능 랩들이 다 날아가요.
음흠.
연구자들이 다 죽고 동시 습격을 해서 거의 다 안 남고 남은 연구자라고는 윌과 그 세 명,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그 태거 박사라고 하는 이제 모건 프리만.
동시 습격을 했군요. 이블리너 백사, 예.
그 많은 사람이 다 죽어요, 영화 내에서?
예, 한꺼번에 죽어요. 그래서 그죠.
그럼 테러 아니야, 그거는?
테러 집단이 나 리프트라고 하는 테러 집단이.
테러를 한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을 막고자 하는 애들인 거예요, 걔네들은.
일종의 그 과학을 반대하는 안티과학 집단 같은 지금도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인공지능이 실현화됨으로 해서 정말로 발생하게 되는 문제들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실제 인공지능이 구현이 됐을 때 어떤 미래가 펼쳐질 것인가라는 것을 걱정을 한 나머지 인공지능 랩들을 파괴시키는데
그 집단에 대한 설명도 좀 나오나요, 영화에서? 많이?
그 영화에서도 아주 자세히는 안 나오고요. 그런 반대하는 테러 집단이 있다.
그냥 안티가 있다.
예, 예, 예.
물뚝심송님 반티하는 안티처럼 이렇게 있다. 100만 안티 양병설 있잖아요. <laughs> 네.
성격이 비슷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존재가 있다. 그렇게. 예, 아, 예.
그런 존재가 있어요. 예, 예. 리프트라고 하는 존재가 있어요.
여러분, 저 안티 별로 없습니다.
네.
이 말 자체가 또 안티를 많이 만들겠지만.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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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인공지능이라고 남은 거는 그 윌이 만들어가지고 갖고 있는 그 핀이라고 하는 걔밖에 없는 거예요.
양자 컴퓨터.
예, 양자 컴퓨터.
예.
그러면서 이제 그 핀이 존재하는 그 방에 이 사람들 다 데리고 가요. 그때 이제 FBI가 같이 가는 거죠.
음, 음.
왜냐면 이게 전 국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과학의 한 축이 무너지는 상황이니까.
예, 그렇게 되니까 이 나라에서 큰일이 났으니까 이제 FBI를 데리고 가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미리 아, 나는 정부 쪽이랑은 일 안 해 라고 했지만 이제 상부상조 해야 된다라고 해서
예. 음, 음,
음.
핀한테 데리고 가는데 그 컴퓨터가 그냥 이렇게 떡하니 있는 건 아니고 그 양자 프로세서로 된 컴퓨터라서 그 방 하나가 다 그 컴퓨터에 관련된 애들이라고요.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문을 딱 여니까 다 인사를 해요. 온 사람한테. 근데 원래 알고 있는 그 세 사람한테만 인사를 하는 게 아니라 그 태거 박사한테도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처음 보는 그 FBI 요원한테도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음. 처음 본 사람들도 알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다들, 예, 그러니까
컴퓨터가요?
음,
태거 박사한테 딱 인사를 하니까 다들 흠칫하니까 미리, 아이, 뭐, 연구하는 사람들이니까 언제 너의 그 연구 코드 같은 거를 받겠지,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데, 바로 핀이 이어서 안녕 하면서 그 FBI 요원한테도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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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이제 이 사람이, 아, 너, 내 정보도 여기 있냐? 이거 지금 뭐냐, 지금 나는 처음 보는데, 너네도 처음 보는데, 그랬더니, 너 라이센스 운전면허 있고, 그 다음에 SNS 하지?
어, 어,
그럼 네 정보 다 왜냐면 온라인에 연결된 애니까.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 핀이 구글링을 잘하는 거예요.
제가 튜링 머신이라는, 그러니까 튜링이라는 과학자가 인공지능 기계가 인간처럼 보이려면 이제 인간을 속이면 튜링 테스트에 통과했으니 통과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제가 설명을 좀 횡설수설이라서
저기 아이작
어려워졌어.
예, 예,
MC의 표정이 이렇게 혼이 빠질 때가 있어요.
예.
예.
그 지금 그 튜링 머신 막 이런 거 얘기하면 이렇게 쫙
잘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지금 이렇게 모르는 얘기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빠져나가요.
네.
튜링 머신이 그 이미테이션 영화 나오는 그거 아닌가요?
예, 그 사람이요. 근데 그 사람이, 맞아요.
아,
그 사람이 얘기를 하기를, 이제
알렌 튜링.
네.
예.
이쪽이 컴퓨터예요. 그리고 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장막이 있어요. 이 사람이 컴퓨터인지 아닌지 나는 몰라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있고, 너는 그럼 앞에 있는 너의 상대가 컴퓨터인지 사람인지 판단을 해야 돼요, 제가.
음.
그 상황에서
텍스트를 이용한 대화로.
아, 텍스트 대화로?
음, 예, 예.
음.
그래서 컴퓨터를 제 채팅을 해서 상대가 컴퓨터인지 사람인지 알아내는 거예요, 제가.
음. 음.
그런데 컴퓨터가 들어왔어요. 예를 들어 물뚝이라는 컴퓨터가 들어왔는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얘는 사람인 것처럼 제가 생각이 돼서 막 얘기를 잘하고 쟤는 사람이라고 했으면 얘는 그 테스트에 통과한
음.
음.
애인 거예요. 그러면 얘는 컴퓨터이지만 인공지능 사람과 기계가 아닌 사람으로서의 인정을 받을 수 있을 만큼 그 튜링
아.
그러니까 성공한 인공지능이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머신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 표현이
아.
거죠.
제일 낫겠죠.
예.
사람은 아니고.
그럼 뭐 사회보장번호 나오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통과했다고 인정하고 너의 존재 인정하노라 이런 건
예. 예.
혹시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봐 그러는데 저는 사람 맞습니다.
그건 아니죠. 네. <laughs>
그래서 되게 중요한 질문이 컴퓨터한테 네 소개해봐.
음흠.
너는 누구니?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 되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중요하죠.
기계한테.
예.
음.
그랬을 때 기계가 얼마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느냐. 그래서 기계가 얘기를 해요. 나는 핀이고 물리적으로 독립된 신경망이다라는 얘기를 해요. 예, 그러니까 걔는 이미 어디에 연결되거나 뭐 사람이 심어서 이제 학습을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본인 스스로 신경망을 갖추고 있는 어느 정도 안정된 인공지능이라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어. 음.
최첨단 인공지능이죠.
난 나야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난 어디 의존돼 있는 뭐가 아니라 난 나야.
나는 독립되어 있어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난 나야. 나의 존재야 이렇게. 예.
근데 그런 대답을 한다면은 핀이 실제로 그 자의식을, 그 self awareness를 갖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태거 박사가 바로 이어서 거기 같이 가는 사람 같아 이분은 계속. 물뚝심송님은 그 영화 속에 같이 이렇게 따라다녔던.
아, 예.
그래서 너의 self awareness를 증명할 수 있니? 라고 물어봐요.
음, 음, 음,
그랬더니 이제 핀이 그거 질문 좀 어려운데? 라고 하면서 너는 너의 self awareness를 증명할 수 있어? 이렇게 되물어요.
음.
인간한테.
예. 근데 사람한테도 사실 그게 어렵거든요.
어려운 일이죠. 예.
저도 한마디로 말 잘 못하겠는데, 그러니까 너는 누구야라는 질문보다, 그러니까 자각의식, 너가 자각의식을 갖고 있다는 걸 증명해봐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너는 누구야? 라고 물어봤을 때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자각의식을, 너가 자각의식을 갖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봐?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네가 자의식 혹은 자아라는 걸 갖고 있다는 걸 증명해봐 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
난 짬뽕 좋아해.
그런 게 되게 인간적인 대답이거든요.
그렇죠.
네.
나 고추짬뽕 좋아해.
그럼 나는 뭐에 때리려고 했으니까 뭐 매조이즘 그런 게 있는 건가?
저 자제해 주세요.
아, 어떡해.
자꾸 예. 쉬는 시간에도 자꾸 이상한 발언하시고 제가 방송에 진짜 확 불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laughs> 아, 어떡해.
쉬는 시간에 반. 네, 그런 제가 지금 맞게 대답한 건가요?
소수가 뭐.
그러면 이게 증명되는 건가요? 자의식 있다는 거?
그게 완벽한 증명은 안 됩니다. 하나의 특성을 말했을 뿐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신체적 비밀 다 얘기하고 <laughs>
그렇죠. 뭐 물리적 사이즈라든가 뭐 이런 거 다 예.
나는 밤마다 야구르트를 마셔 이런 거 다 얘기를 해줘야.
그런 걸 얘기해야 하나의 부분에 불과하죠.
어렵네요, 그 질문은.
예.
너 한번 얘기해봐.
어, 어.
태거 박사한테 태거 박사님 한번 자각의식이 있다는 거 한번 증명해보세요.
음.
어렵죠? 이렇게 피한 거예요.
그것을 말로 입증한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다는 정도는 핀이 알고 있는 거죠.
알고, 응, 그쵸.
그러니까 사람도 그걸 잘 못한다라는 사실까지 알고 있는 예.
그게 한 줄 평은 너무 어려운 거지, 그거 진짜 안 돼.
음. 그래가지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이 맥스라는 사람은 인간의 의식이 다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모르는데 인간의 의식을 어떻게 기계에 넣을 수 있냐, 우리가 다 아는 거를 구현할 수 있지 모르는 걸 어떻게 구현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윌은 근데 거기에 동의를 하지 않고 이제 연구를 계속 하고 있었죠.
그렇죠. 음, 음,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사망한 어떤 과학자, 유명한 과학자 중에 케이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아주 최근에 그 나왔던 연구 결과가 기계의 자각 능력을 부여하는 어떤 문제의 해결책을 찾아낸 결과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거를 정부에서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그 사람도 테러로 인해서 죽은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인공지능의 이렇게 발전 어쨌든 명맥을 이어야 되니까 이제까지 있었던 과학자들 거를 다 갖고 와서 그거를 이제 이 윌한테 넘겨줘서 실제로 구현해봐라 라는 이제 그 준비가 돼 있던 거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세 명이 아직 넘지 못했던 어떤 고비를 또 다른 연구 결과가 와서 넘게 만들어 버리는 거네요.
예, 케이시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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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이럴 때 사고가 나요. 자기들이 개발한 거라면 좀 아는데 잘 모르는 것 같다 막 쓰면 안 되지.
그러니까 태거가 거기서 야 너는 정부 돈 안 받는다고 그러지 말고 저쪽에서 그 다 그 죽은 과학자가 사망한 과학자가 그 해결책을 최근에 찾아냈다니까 그걸 정부에서 갖고 있으니까 그거 받아다가 상부상조해 이렇게 시키는
예. 음, 음. 예, 예, 예. 음, 음.
좋은 게 좋은 게
거야.
아, 뭐 이렇게 뭉쳐봐라
좋은 거지. 약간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예,
한번.
예.
뭉쳐서 이제 우리 힘 합쳐서 뭉쳐서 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콜라보.
근데 그 와중에 얘 총상이 가벼운 게 아니라 이미 다 오염됐다는 거를 안 순간 연구를 처음엔 다 접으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아, 나는 남은 여생은 그냥 에블린이랑 살을래. 이렇게 됐는데 그 에블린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래 그러면은 그 이 의식을 기계에 옮길 수 있는 해결책이 있다면 힘을 합쳐서 윌의 의식을 핀한테에 옮기자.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너의 의식이라도 살아있게 해줘. 막 이런 느낌인가?
그죠. 걔 자각 의식을 이제 핀한테 줘서 핀을 윌화 만드는 거죠.
아.
그런 다음에 거기에 이제 온라인이 물려 있으니까 세 가지가 삼박자가 맞춰져서 이제 슈퍼컴퓨터가 되면서 그 에블린 옆에 남아 있을 수가 있었던 거죠.
이런 플롯은 어디서 많이 본 기억이 좀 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하는 사람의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최신 기술을 적용해서 만든 뭐 프랑켄슈타인 비슷한 이야기도 그런 게
그렇죠. 예.
음.
있고.
저는 장기 기증 생각했는데요.
장기 기증이요?
근데 나는 죽지만 나의 장기로 새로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뭐 그런 거 아닌가요?
왜요?
남아있는. 너무 로맨티스트인가요? <laughs>
불로장생이죠, 이거 불로장생.
하여튼 그래서 이게
의식기증! 장기기증 의식기증이잖아. 아, 어렵다. 나 이거 너무, 나 이 영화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떻게 질문을 질문 잘 대답하려고 했었는데 장기는 아니고 뭐
아. 네.
아, 그냥 장기 기증하지 말고 단기 기증하세요.
일단 <laughs>
영화가 이게 미안하다 이 감독한테 우리가
여튼 여러분 갈 길은 먼데.
이제 막
예.
지금.
나가고 있어요, 이제 막.
아니 근데 여기까지는 진짜 되게 scientific하게 설명을 해내요, 이 사람이. 그래서 막 쓰는 말도 그 번역된 말보다 이제 뇌의 활동을 리얼 타임으로 코딩을 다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실시간으로 decoding하는 이제 사망한 과학자의 그 방법론을 받았으니까 그걸 decoding을 해서 데이터에 입력하는 방식만 알아내면 끝난 거예요.
그러네요. 예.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윌은 5주밖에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윌의 의식을 얘한테, 핀한테, 자꾸 자꾸 핀이라고 이렇게 해서 죄송하지만, 예, 윌의 의식을
저 사람입니다.
핀.
윌로 넘기는데 그 과정이 되게 재밌는 게,
윌이 누구야, 윌이?
위 조니 뎁.
아니, 그러니까요.
예.
왜 윌의 의식을 자꾸 저한테 늘려고 그러세요?
아, 지금 그래서 반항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자리를 바꿔요. 자리를 <laughs> 바꾸시면.
그래, 예.
예.
오늘 뭐 좋은 일 있으세요? <laughs>
예?
<laughs>
뭐 왜 그러세요 오늘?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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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스페이스 오디세이.
성공하나요?
네, 성공해요.
근데 과학적으로 가능해요?
과학적으로 거기서부터는 조금 불가능한데 그래도 영화에서 구현한 거 치고는 꽤 괜찮아요. 그러니까 전극을 이 두개골을 뚫고요. 드릴로 뚫어요, 얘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굉장히 그것도 실험, 그러니까 원숭이한테 성공을 한 거를 빗대가지고 바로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뇌에 직접 접촉을 하는 거네요.
예, 그래서 원래 그 뇌파 실험이나 뇌 영상 실험은 비침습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살아있는 사람의 뇌를 기록하는 건 다 비침습적이거든요, 대부분.
예.
그러니까 수술하는 환자 아닌 다음에는.
그러니까 뚫거나 깨지 않는다 뭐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환자한테는 사실 이거 열고 이렇게 누르면서,
예.
어이구, 어이구, 열고, 열고,
열고 막.
아, 왜냐면 이제 뇌는 고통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고통을 느끼는 중추는 없기 때문에 뇌는 눌러도 안 아파요.
어이구, 이야, 이거.
그래서 얘를 열고 얘를
아니, 안 아파도 그렇지 남의 뇌를 막
여는 게 아프잖아, 여는 게.
아니, 그러니까 환자한테 수술할 때
이걸. 아, 예. 마취하고 하는 거죠?
마취를 하면 중추신경계는 마취가 아니에요. 얘 깨어 있어야지 뇌를 눌러야지 걔가.
아니, 열 때 아프잖아, 열 때.
뚫을 때 맞출 안 해요? 뚫을 때?
머리 아픈데 지금.
아, 열 때는 잘 모르겠고 일단 열고 난 다음에는
열 땐 모르겠구라니 이런 폭력적인 말이 어딨어요. <laughs> 열 땐 모르겠구라니.
아, 이런 거에서 걸려.
굉장히 위험한 과학자야 지금.
위험한 과학자야. Mad scientist.
예전에 한번 제가 지난해 번째 얘기한 적 있는데 이게 왼쪽 손은 오른쪽 뇌고 그 얘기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오른쪽 뇌를 열어서 얘를 꾹꾹 찌르면 왼손이 움직이고 이걸 볼 수가 있다니까요.
이렇게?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예?
무릎 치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그런 거는 제가 그러니까 예, 거기 다 나와 있어요.
아, 책으로?
그런 매뉴얼, 그러니까 매뉴얼은 아니고 책에 진짜 그 실제로 과학자들 중에서 여기다 그래서 다 번호를 붙여가지고 저희는 외워요 이제 6번 뭐 1번 이렇게.
아,
이거? 아니.
우리가 다양성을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아, 저는 이런 소재가 이렇게 태클이 걸린 적은 한 번도 없었기
아니,
아, 댓글이 아니라
때문에.
그래도 무섭잖아요. 사람 머리를 열어 꾹꾹 누르면 왼팔이 움직인대.
무섭잖아. 아니, 저기 무릎 치면 다리 이렇게 올라가는 그것도 아니고 뇌를 눌러서 이렇게 하는.
아니 그래서 말 시키면서 눌러가지고 말 어디가 못하는지 보게 하고 그런 거
아.
아,
그렇게 해야지 얘가 언어 중추가 이제 편재화돼 있게. 아, 이상한 얘기를 자꾸 흘러가는데.
그런 리그 세상이 있군요. 리그가 그런 어떤 그들만이 사는
인류가
아니 그래가지고 수술하다가 바로 안 되면 저기 그냥 살짝 덮어놓기만 하고 다시 깨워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해요.
세상이.
진짜 왜 뭐, 아, 그러시구나.
그쵸, 저희 모르죠. 저희 모르죠.
그래서 이제 MRI실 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냥 살짝 덮어놓은 그런,
예.
저희야 기껏해야 머리 한 달에 한 번 이발하러 가는 게
아.
그러면
단데.
머리를 연다는 건 그렇게 이렇게
궁금한 게.
아니, 저는 의사가, 뭐, 신경외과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의사가 아니기 제가 열었다는 게
common sense.
아, 그러니까
아니라,
네.
저는 궁금한 게 또 생겼어요. 그러니까 살짝 열었다 그냥 다시 덮어놨으면 이렇게 인사하면 이렇게 떨어지나요?
예. 아니, 그,
그만하세요 이제. 종 쳤잖아요.
피부는 붙여요. 피부까지 열고 다니는 게 아니라, 아, 쥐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렇게 찍, 이렇게 머리 못 움직이게 한 다음에 실제로 이렇게 딱 까가지고 거기다 전극
아, 피부는 붙어있는.
아우 딱 이거 동물보호연대에서 이거 소송 들어
IRB, 아, 그러니까 윤리위원회 다 끝나고 하는
아, 예.
딱 끝.
거예요.
아유.
다 이제 허가 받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뇌 여는 얘기로 저희는 <laughs> 이제 두 편을
소우로 끝났네, 소우로.
어,
마쳤고요. 다음 편에 도대체 어떻게 이 영화 얘기가 전개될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겁이 납니다, 겁이.
네, 시청자 여러분, 저희 3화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뷰, 뷰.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완전 천재야.
뭐 관계가 있어요, 이게?
왜? 미래에서 오셨어요, 혹시?
아닌데요?
자의식을 확인하는 그거 말씀 지금 무슨 얘기 하신 거예요? 보통 사람 다 있지 않나요? I'm a girl, you are a boy. 뭐 이런. I'm a boy, you are a girl.
항상 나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왜 날 봐요, 무섭게.
아유, 진심으로 싫어하시는데요?
계속 보고 있는 거야. 감정.
오늘 패턴이 말씀하시고 얘기 던지시면 흔들리시고, 말씀하시고 얘기 던지시면 흔들리시고.
자, 그래서
나노 기술이 이렇게 잘게 나누는 거예요.
예.
이렇게 나눠. 행복이란 무엇인가?
네, 뭐 글로 가게 되네, 자꾸.
<laughs> 이게 결론인가요?